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주 작은 크기의 미니 기상관측 스마트 시계입니다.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가 아니고 온도계와 습도계, 센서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 실내외의 기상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며 거기에 비트코인 등 주식 정보의 표시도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을 제공하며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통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사용자에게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날씨, 기압, 온도, 습도, 풍속, 국가와 수도 선택 등의 표시가 가능하고 지원 언어는 한국어를 포함하여 열세 개 국가의 언어를 지원합니다. 모든 설정은 스마트폰 앱으로 가능하며 전원은 C타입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화면은 일 점 오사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이며 와이파이 설정으로 컴퓨터를 켜지 않고도 스스로 동작합니다. 레트로 감성의 디자인이 이쁜 책상 위의 필수 아이템. 국내 판매가보다 저렴한 알리 직구 가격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상세 정보는 더보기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